안녕하세요, 무풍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게임 콘솔이라고 써있는데 D 공공칠이라는 모델명을 가진 어, 게임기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전면에 육백사십에 사백팔십 해상도를 가지고 있다고 크게 써져 있고, 세로 형태 게임보이를 닮은 그런 게임기고, 뭐 외부 게임패드나 어, 레트로아크로 구동을 된다고 하는데 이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패키지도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요게 RK3266 칩셋을 사용을 한 그런 게임기예요. 램은 일 기가가 달려 있다고 쓰여져 있네요. 자, 기기 본체랑 어, <laughs> 매뉴얼하고 케이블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있고, 자, 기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베젤이 굉장히 넓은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베젤이면은 몇 년 전에 나오던 게임기 그 정도 수준의 베젤인 것 같고, 어, 베젤이 넓어서 사이즈는 조금 더 커졌습니다. 왼쪽에 어, 리셋 버튼과 전원 버튼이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볼륨, 그리고 티에프 카드 슬롯이 하나 있어요. 이쪽에 이제 뭐 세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어, 육십사 기가짜리 묻지마표 티에프 카드가 하나 들어있네요. 상단에는 뭐 없고, 하단에는 이어폰 포트와 디씨 포트, 오티지 포트가 유에스비 C 타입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전면에 보면은 십자키가 보이고 오른쪽에 에이 비 엑스 와이 키가 있는데, 어, 십자키가 살짝 어, 길쭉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Select Start, 그리고 이게 아마 홈키 같은 걸로 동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아날로그 스틱 두 개가 있어서 아날로그 스틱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범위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어, 손으로 잡고 아날로그 스틱을 조작하거나 방향키나 액션키 조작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어 보이고, 엘쓰리, 알쓰리도 지원하네요. 자, 후면을 보면은 이렇게 까만색으로 그립 처리가 되어 있어요. 어, 이런 부분은 꽤 신경을 썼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그 옆으로 범퍼 버튼과 트리거 버튼, 어, 엘원, 알원, 엘투, 알투 버튼이 보입니다. 이렇게 손으로 잡고 누르면 되는데, 어, 누를 때 크게 불편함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 그립도 가운데가 쏙 들어가 있어서 손으로 잡기에 어, 그립은 꽤 편리했다. 손은 꽤 편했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후면에 스피커 홀이 하나 있는데 뭐 스피커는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원을 켜면은 D 공공칠이라는 로고가 이렇게 뜨고, 어, 일단 처음 느껴지는 게 라미네이팅 처리가 안 돼 있어 가지고 액정의 공간이 조금 느껴집니다. 이런 부분도, 어, 최신 게임기에는 어울리지 않는 어, 그런 처리가 되어 있다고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고요. 요 특징이 아날로그 스틱 두 개에, 어, 엘이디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조작을 하면 불이 들어옵니다. 조작을 안 하면 불이 안 들어와요. 요거를, 어, 따로 설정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얘를 움직일 때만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것도 조금 특이합니다. 들어가서 좋아해야 될지 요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고요. 자, 일단 키가 에이 비 엑스 와이 닌텐도 배열로 되어 있고, 이게 부팅이 되면은 이렇게 front end 같은 게 뜨는데, 이게 사실 그 기본 오에스는 안드로이드인 것 같아요. 어, 안드로이드 메뉴에서 뜨던 그런 볼륨이나 메뉴가 뜨기 때문에 일단 기본은 안드로이드에서 동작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마메 게임이나 어, 패미컴 게임, 슈퍼 패미컴이나 피에스피, 플레이스테이션 원, 메가드라이브나 닌텐도 육십사, 게임보이 시리즈, 어드밴스, 어, 그 정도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제가 뭐 따로 더 구성을 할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고, 어, 레트로아크로 구동이 된다고 써져 있지만 레트로아크를 특별히 어디서 제가 조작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월광보합 그런 front-end처럼 그냥 게임 실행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누르면은 게임 목록이 이렇게 뜨고요. 스타트를 누르면은 언어 설정, 시스템 설정이라고 나오는데 언어 설정에서 한국어 설정 가능하고 배터리나 볼륨 밝기 그 정도 설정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면 디스플레이 꽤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어, 디스플레이는 그래도 괜찮은 화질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어, 이 게임도 프레임이 조금 끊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얘 정도에서 이렇게 끊기면 안 되는데 지금 화면이 조금 많이 끊겨 보이고요. 요 설정을 누르면은 이제 지속, 뭐 계속하기겠죠. 재부팅, 구원, 부하가 있는데 구원이나 부하가 이제 세이브와 로드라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조종간이라고 있고, 이 조종간 여기 쪽에서 버튼을 다시 배치를 할 수 있는데, 어, 일단 버튼이 다 지금 버튼이 조금 바뀌어져 있어요. A 버튼이 X로 되어 있고 B 버튼, B 버튼, A 버튼 우리 좀 섞여 있어 가지고 이게 게임마다 또, 어, 설정을 좀 해줘야 됩니다. 아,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출구로 하면은 이제 다른 게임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어, 그쵸. 이 버튼이 어떻게 되는 거야? 헷갈려요, 버튼이. 대전 게임을 한번 해봅시다. 뭔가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로딩이나 화면 넘어갈 때, 아, 뭔가 좀 깔끔하지가 않다, 그런 느낌이 들고, 버튼이 어떻게 되는 거야? A, B, A, B, C, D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이거 버튼은 다 설정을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기술은 잘 나가는 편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어, 십자키가 조금 더 짧아야 될 것 같거든요. 약간 긴 느낌이 들어서, 어, 누를 때 끝에를 누를 수 있게 조금 신경을 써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십자키로 command를 누를 때 조금, 어, 신경이 쓰인다. 조금 길어서 그런 부분이 있고, 아날로그 스틱으로도 잘 움직이고요. 일단 조작 자체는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command는 그래도 그럭저럭 잘 나가는 편이네요. 버튼감 자체는 그렇게 구리지 않고 누르는 느낌은 꽤 괜찮았습니다. 자, 피에스피 게임을 실행하면은 화면 비율 때문에 아래 위가 조금 잘려 보이게 되죠. 철권 파이브 정도는 그래도 꽤 돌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음, 이게 피에스피 게임도 요런 메뉴가 <laughs> 뜨네요. 어, 이 피피에스에스피피 메뉴를 따로 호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지금. 다른 옵션 설정 없이 그냥 이대로만 플레이를 해야 되는, 어, 그런 <laughs> 방식인 것 같아요. 뭐 없나? 어, 뭐 없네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문제를 발견한 게 있는데, 이게 지비에이 게임 플레이할 때 몇 초에 한 번씩 딱딱 멈춥니다. 계속 움찔움찔 잠깐씩 멈추죠. 이게 <laughs> 하다 보면 엄청 신경 쓰이거든요. 특정 게임만 그러는 게 아니라, 어, 지비에이 모든 게임이 그러는 걸로 봐서, 어, 이거는 에뮬레이터 쪽에, 어, 문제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게임 하는데 조금 신경이 많이 쓰이는 부분이에요, 이거는. 음, 계속 지속적으로 움찔움찔 그런 멈추는 부분이 보이고, 그 외에 뭐 플스원 게임까지도 어, 구동을 해볼 수가 있고요. 뭐 피에스피 게임이나, 어, 닌텐도 육십사 게임까지도 구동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다만 그 프론트 엔드가 되게 설정도 제한적이고, 어, 세팅을 거의 할 수가 없는 그런 구조라서 뭐 scanline 설정이라든지, 어, 화면 비율이라든지 프레임 스킵이라든지 그런 부분 설정은 다 안 돼요. 그냥 딱 정해진 리스트에서 게임 선택하고 세이브 로드 정도, 그 정도만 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설정 같은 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오히려 그게 뭐 간편할 수도 있겠고요. 좀 자세한 설정을 하면서 플레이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어, 그다지 메리트 있는 기기는 아닌 것 같아요. 이 뭐 알케이 삼삼이육 칩셋을 사용한 기기가 엠버닝에서도 뭐 삼오일 브이라든지 그런 기기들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여유가 있다면은 오히려 그쪽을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가격 차이가 크게 뭐 나는 것도 아닐 거예요. 지금 어떻게 싸게 구하면은 이거 가격이 지금 오십 달러였나 육십 달러였나 한 칠, 팔만 원 정도 하는 가격에 판매가 되거든요. 조금 더 써가지고 엠버닉의 기기를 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뭐 이렇게 뭐 나쁘지는 않은데 굳이 지금 시기에 살만한 어, 그런 메리트는 크게 없는 것 같다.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갑자기 출연했던 그런 게임기 D zero zero seven 게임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요 알지비 들어오는 거는 어, 참 특이하네요. 궁금하셨던 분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